정말 지금 법원의 사법부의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는 거 아십니까? 그동안 국가기관 신뢰도 조사하면 부끄럽게도 국회가 꼴등했는데요. 이제 국회가 대법원보다 훨씬 높습니다. 대법원이 지금 꼴등이에요. 이 사태 어떻게 할 겁니까? 자, 지귀연 보니까 룸살롱에 대한 의혹의 입장이 본인 입장이 이렇게 바뀝니다. 처음에 의혹 제기 내용은 사실이 아니고 그런 데 가서 접대받는 건 생각해 본 적 없다. 그런데 그 다음에 후배들에게 밥을 사주고 헤어지기 전에 후배들의 요청에 따라 찍은 기념사진이다. 그리고 나선 라이브 시설이 있어 룸살롱으로 생각하지 않았다. 룸살롱 맞다고 인정하네요. 그죠? 룸살롱 안 갔다고요? 자, 이 사진 봤어요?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. 다음 페이지. 이 사진 봤습니까?
예.
이거 룸이에요, 룸 아니에요? 어떻게 판단하셨어요?
그런데 이제
아니, 여기 이 장소 룸 맞죠?
예, 예, 룸입니다.
그런데 무슨 룸살롱 아니라고 그래요. 룸살롱이냐, 유흥주점이냐, 단란주점이냐, 이게 중요합니까? 시각 자체가 룸살롱이다. 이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이거 조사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곳입니다. 알고 계세요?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곳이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?
예, 그 부분은 잘,
모르죠? 저희가 이 제보자가 다 점검해서 다 확인했잖아요. 예약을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주고받은 카톡 혹시 확인하셨습니까? 카톡 확인했어요? 안 했어요? 지귀연과 주고받은 카톡 안 하셨죠?
예, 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. 예.
그리고 지귀연 휴대폰 바꾼 거 왜 조사 안 하고 계십니까? 조사
그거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
조사하실 거냐고. 이제 알았으니까.
아니 근데 윤리감사관실에서 그것을 조사할 권한이 없습니다.
요구하셨어요? 요구도 안 했죠?
예,
요구하면 응해야지 그걸
요구 안 했죠? 말씀해 보십시오.
사람한테 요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.
휴대폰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예, 요구하지 않았습니다.
요구 안 했잖아요.
예,
조사를 제대로 안 한 거잖아요. 윤리감사관님 판사 출신이죠?
예.
지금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니까 판사 출신이라고?
저는 그 법원을 떠난 지 15년이 넘었습니다.
그래도 판사 출신이죠?
그래서 지금 법관 신분으로 또 여기 앉아 있는 것도 아닙니다.
판사 출신 맞죠?
그렇기 때문에 법관끼리 제가 예, 맞습니다.
아니, 답변하십시오. 판사 출신 맞죠? 그러니까요.
15년 전이었습니다.
왜 지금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냐고요?
그래서
당연히 요구해야 될 휴대폰 제출도 요구 안 하시고 무슨 조사를 했다는 겁니까? 그냥 세 명 불러서 얘기 입 맞춘 거 얘기 듣고 끝났습니까? 그렇게 즐겁게 얘기 끝난 겁니까?
근데 자체 감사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뭐 외부 사람 같은 경우에도 조사를 요구할 권한은 없습니다. 그 상대방의 동의 하에 진술을 청취하고 서로 모순점이 있는지 그걸 비교해서 판단하는 겁니다.
그 두 명은 여성 접대권이 있었답니까?
그게 지부장이 있을 동안에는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.
나간 뒤에는
이제 그 부분은 이제 그분들의 그 이제 사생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
물어봤어요, 안 물어봤어요? 물어봤어요, 안 물어봤어요? 아니죠. 여기가 룸살롱인지 아닌지 여성 접객원이 있는지 아닌지 아주 중요한 핵심 질문을 안 했잖아요. 핵심 질문을 안 하셨지. 그렇죠? 여성 접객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물어봤어요, 안 물어봤어요?
확인했구만, 접객원이 있다는 걸.
말씀해 보시죠.
그런데 그 부분은 그 감사 대상이 아닙니다.
접객원이 있는 거 확인했어요, 안 했어요?
확인 안 했네요.
말씀드렸죠.
여기가 유흥주점인지 단란주점인지 여성 접객원이 있는지 룸살롱인지 가장 중요한 질문을 안 하신 거잖아요, 지금.
감사랑 그만두세요.
아주 중요한 걸 확인 안 했지 않습니까?
감사도 안 하고 결과 보고서 이렇게.